자, 입체 도형의 부피. 어떤 입체가 나오든, 어? 뭔가 좀 기준을 잡아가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 뭐 책에 있는 걸로 하자면, 책에는, 음?
네.
뭐 이런 모양이, 이런 모양이 그려져 있잖아.
네.
음,
응? 이런 모양이 그려져 있잖아. 근데 이 단면, 단면의 넓이 하나를 잡는다는 거야.
네.
이 단면의 넓이를 뭔가 식으로 만들어내. 뭘로 만들어? 식으로 만들어. 그리고 어떤 구간을 잡아. 축을 하나 잡는다. 축을 잡아가지고 뭔가 단면의 식을 하나 만들고 이 구간, 이 길이를 잡아. 이 길이를 A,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한다면은 이 구간이 A서부터 B까지야.
네.
그럼 integral A서부터 B까지 이 단면의 넓이를, 단면의 넓이를 다 더한다고 생각해주면 되는 거야.
네.
이게 이 입체도형의 부피야.
음,
끝.
어,
단면을 더했는데 부피가 나온다고요?
면이 움직인 게 사실 입체잖아.
네.
선이 움직인 게 면이고 면이 움직인 게 입체 도형이 나온 거거든 사실.
네.
에이, 그러니까 어떤 사각형을, 사각형을 위로 뿅 올린다고 하면은 결국 뭐가 생긴 거야? 사각 기, 기둥이
뿔.
사각기둥,
기둥이 생긴 거야. 뿔은 물론 이, 이걸 조각조각 없애다 보면은 뭐 뿔도 나오게 하겠, 아, 이걸 조그맣게 만들면 되지. 맨 처음에 요거였다가 좀 조그맣게 점점 작아지게, 점점 작아지게, 점점 작아지게 해서 점이 되게 만들면 그때는 뿔이 되겠지.
아,
예.
음. 어쨌든 뭔가 단면의 식을 세워가지고 integral 구간을 잡으면 돼. 이렇게 말하면 되게 애매모호하지? 근데 문제 딱 등장하면은 되게 편해져. 자, 개념 익히기 문제, 개념 원리 익히기 문제 이백구십오 번을 보면은 오른쪽 그림과 같은 딱 그릇이 있다는 거잖아. 이렇게 이런 그릇이, 그릇이 있다는 거야. 그리고 물의 높이가 x일 때, 음, 물은 파란색으로 그려. 파란색. 파란색으로 이렇게 물이 채워져 있는데 이때 이 높이가 있을 거 아니야. 높이, 이렇게 높이. 이 높이가 x일 때 뭐의 넓이?
X,
수면이 있을 거 아니에요. 수면.
네.
이 수면의 넓이를 알려주는 삼 루트 x라고?
음,
응?
네.
알려줬어, 아예. 삼 루트 x를.
네.
이때 물에 담긴 이 부피, 물이 담겨져 있는 물의 양, 이 부피를 구하자는 얘기야. 근데 이게 x잖아, x. 근데 문제에서 얼마일 때 높이가?
팔.
높이가 팔일 때, 팔일 때 물의 부피를 구하래.
네.
근데 이 단면의 넓이가 아예 나와 있단 말이야.
네.
삼 루트 x라고. 그럼 삼 루트 x 단면의 넓이를 써. 그러면 맨 처음에 물이 낮았다가 이랬다가 이렇게 이만큼 찼다는 거거든. 높이가 얼마일 때까지? 팔일 때까지 찼다는 거야. 그럼 integral 어디서부터?
영부터 팔.
영에서부터 팔까지 삼 루트 x dx. 끝.
와,
단면의 넓이를 식으로 세워주면 돼. 근데 적분 어떻게 하지?
잘 해요.
이거 어떻게 해, 너? 이, 너 이거 적분 어떻게 해?
아니, 저요? 그거 삼 곱하기 x분의 이분의 일로 해가지고.
그렇지, x의 이분의 일로 바꿔서 해주면 되겠지.
네.
적분해봐.
음, 삼분의 일 딱 하고,
오, 맞았어.
x 이의 삼.
자, 팔 집어넣고 영 집어넣어서 다 곱해주면 되겠지, 그치?
네.
오케이. 다음 이백구십육 번 바로 가보자. 이것도, 와, 이건 한 변의 길이가 나왔구나.
네.
이 정사각형 모양인데, 이 정사각형인데 옆에서 보니까 평행사변 같지만 정사각형이래. 알았어? 이걸, 이걸로 이런, 이런, 이런 모양인데 지금 밑에가 좁아지는, 밑에가 좀 좁아지는 그런 식의 그릇, 그릇인가 봐, 그치? 응? 뭔지 알겠냐고.
네.
물이 이런 식으로 당겨져 있다는 거야. 물이 이런 식으로.
네.
물이 이런 식으로 당겨져 있을 때. 물, 물은 파란색. 이렇게 당겨져 있다는 거야.
네.
아, 이렇게 그림이 와닿지가 않지? 다시 그릴까?
아니요.
그래? 다시 안 그리려고 해서 귀찮아. 어쨌든 이 높이, 높이, 높이가 보일 때 x일 때, x일 때 단면의 넓이가 나온 게 아니고 한 변의 길이가 나온 거야.
X.
와,
이 한 변의 길이가 뭐래? 루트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런 거야.
루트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근데 이게 무슨 모양이래? 정사각형 모양이래.
정사각형.
옆에서 그린 경향도이기 때문에 평행사변형으로 보이지만 사실은 뭐라는 거야? 정사각형이라지. 우리 이 단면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다.
일단 제곱.
얘 뭐 해주면 돼? 제곱해주면 되지. 정사각형이니까. 그래서 단면의 넓이는 삼 엑스의 제곱, 풀이는 까만색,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해주면 되겠지. 이게 단면의 넓이야. 근데 구간이 있을 거 아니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높이가 십 센티미터인데 어디 어디 가득 찼을 때야?
네. 부피를 구하는 거니까.
아, 그릇의 부피를 구하는 거야?
네.
어. 그릇의 부피를 구하는 건데, 그래서 높이가 십 센티미터니까 가득 찬 걸로 하는 거지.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십.
십까지. dx. 어디가? 제가 산소에? 안 해도 되지?
아, 예, 패스.
네.
다음 문제는요? 왜 계속 이런 것만 나오지? 아씨, 또 이런 것만 나오네?
네, 이건 어려운 거 아니에요?
어려운 건가?
어려워 보인다.
수면의 넓이 나왔는데 뭐 어려워.
네.
음.
그럼 그냥 하면 돼요?
아니, 수면의 넓이가 나왔잖아. 필수예제 구 번은.
네.
응?
네.
정적분을 이용해 밑변의 넓이가 있으니 사각뿔의 부피를 구하시고, 사각뿔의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잖아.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어? 이거 하자고?
아니요.
아, 이 번은 하자.
이번에
아, 다 해, 다 해.
이번이 뭔데요?
다 해, 그냥 다 해.
다, 다요?
그냥 다 해. 이거 요즘 시험에 잘 안 나오는데. 필수예제 십 번 같은 게 좀 잘, 잘 나와. 십 번 같은 스타일로. 확인 체크. 필수예제 칠 번은 쉬운 거고. 뭘로 잘 나오냐면은 약간 이런 스타일. 필수예제 십 번처럼 잘 나와. 알았어?
네.
응? 근데 필수예제 구 번 다 하자.
네.
필수예제 구 번. 시간도 많은데 뭐.
시간 없는데 지금 여덟 시인데요, 쌤.
어?
여덟 시 넘었어요.
몇 시까지 해야지 공부는. 그래서 채워서 농담이야 농담. 니들이 몇 시까지 하겠냐. 말도 안 들으면서 또 고통스러워해. 자, 그릇에 채워진 물의 높이가 x래. 수면의 넓이가, 그림도 안 그려놨네.
네.
수면의 넓이가 십이 루트
사 엑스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구래.
네.
물의 높이가 사,
물의 높이가 사, 사 센티미터일 때 채워진. 끝났지 뭐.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사까지.
사까지.
끝.
dx는 해줘야지. 어? 근데 적분 어떡하지? 십이는 상수니까 앞으로 빼고
네. 그냥 묶어버리면 되죠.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을 못 다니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
제 이분의 일 승.
이분의 일.
이분의 일로 하자고?
네. 어제 그거니까.
오, 사 엑스 플러스 이분의 일. 그래서 스톱!
삼분의
범준이가 말해봐. 너는 아는 것 같고.
네.
네, 저요?
응. 여기 보기에 거기 컨닝하지 말고.
안 보고 있긴 했어요.
응. 이거 어떻게 접근하냐고.
일단, 일단 삼분의 이가 앞으로 나와야죠. 음,
조금 빨리 얘기해도 돼.
음, 어, 어떻게 하더라?
진짜 너 어떡하려고 그러냐. 공부 그지같이 안 하는구나. 너 영어 선생님한테 욕먹었지.
아쉬운
공부 그지같이 안 한다고.
그건 아닌데.
여기까지 다 들리던데.
그것 때문에 욕먹은 게 아니긴 해요.
자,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여기서 끝 하면 된다, 안 된다?
네?
안 된다.
근데 저
뭘 곱해야 돼? 뭘 곱해야 됐지? 이게 일 차식일 때는
아내를 곱해야 하니까. 음,
하, 이것도 까먹네.
네?
미분할 때는 이거 미분한 사를 곱했지만 적분할 때는 뭘 곱한다?
네. 사분의 일.
역수를 곱한다. 사분의 일.
아, 아쉽네.
기억 안 나? 아, 너무하네.
아쉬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해주면 된다. 자, 그 밑에 정적분을 이용한 밑면의 넓이가 S인 이건 해보자고. 응? 이거는 해볼게. 자, 이거는 진짜 이걸 시험에 낸 학교가 있어. 서술형으로.
그럼 뭐 그림 그려서 풀었다고요?
그치? 그림은 문제 그려놨고, 음.
아,
문제 그려놨고. 자, 밑, 밑넓이가 뭐래?
S
밑넓이가 S, 높이가 H, 높이가 어, 삐뚤어졌는데?
B가 H. 괜찮아요.
높이가 H. 이런 사각뿔의 부피를 구하세요. 더워, 더워, 더워졌다. 에어컨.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단면의 넓이를 식으로 써야 될 거 아니야.
네.
단면이 이렇게 잘라진 단면이야, 얘가. 이렇게 잘라야지. 이렇게 세로로 잘라지 마. 어?
네.
근데 이 사각형 넓이가 이 높이에 따라서 작아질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래, 그래. 그러니까 뭔가 관계식을 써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 높이를, 이 높이를 x라고 할 때, 응? 이 사각형 넓이를 에스엑스로 식을 세워주면 되는 거거든.
네.
응? 근데 얘는 이 조그만 사각형이나 커다란 사각형이나 뭐가 돼야 돼?
같아요. B가 B가 같아야 돼.
닮았어.
네.
응? 닮았단 말이야, 닮았어.
네.
응? 그러니까 닮은 비가 성립해야 돼. 근데 넓이잖아. 넓이가 관한 실수. 닮은 비는 길이의 비거든.
네.
근데 넓이의 비는 길이의 비의 제곱이었지. 뭔가 그걸 이용해서 식을 세워줘야겠지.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 한쪽 면만, 한쪽 옆면만 그리자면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네.
음,
응? 높이로, 그냥 높이로 하자, 높이로. 높이로 할게. 응? 커다란 사각뿔의 높이는 H잖아. 그지? 근데 이 조그만 사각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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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조그만 사각뿔, 이 조그만 사각뿔, 요 조그만 사각뿔의 높이는 뭐가 될까?
H 마이너스 X
H에서 X를 빼야겠지. 그러니까 H 대 H-X가 결국 커다란 사각뿔과 조그만 사각뿔의 길이의 비겠지. 오케이? 됐어?
네.
근데 우리는 뭘 갖고 따지는 거냐면 넓이로 따지는 거거든. 넓이의 비는 이 길이의 비의 뭐야? 제곱이지? 이것의 제곱 이. 요 넓이를 에스엑스라고 한다면 에스엑스 대 S가 되겠지. 이런 젠장 거꾸로 썼네. 다시 H가 큰 거잖아.
네.
큰 S부터 해야지, 요 넓이.
네.
알았어? 그리고 단면의 넓이는 에스엑스라고. 어, 둘 다 S니까 헷갈린데.
프라임 쓰시.
그냥 쓸게.
네.
그리고 우리가 필요한 건 에스엑스거든. 응? 그래서 X는 내향엽과 외향엽이 같아?
딱.
같다. 그래서 H의 제곱 곱하기 에스엑스는
네.
S 곱하기 S 밑넓이 곱하기 H 마이너스 X 전체의 제곱이 되는 거고, 결국 에스엑스는 H의 제곱분의 H의 제곱분의 S 곱하기 H 마이너스 X 전체 제곱이 되는 거지.
네.
됐어?
네.
근데 변수가 X이기 때문에 이 H의 제곱과 S는 무슨 취급?
상수.
상수 취급해주면 되는 거야. 알았어?
네.
근데 integral 영에서부터 전체니까 홀이니까 높이가 H였잖아.
네.
됐어? 자, H의 제곱분의 S는 앞으로 빼주고, 오케이? 저거 전개를 해주면 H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치엑스 플러스 X의 제곱이 되겠지? 이거 dx 해주면 되겠지?
네.
오케이? 아니, 왜 하고 있는 거지, 근데? 아, 그냥 한 달 했으니까. 아, 지금 포인트는 얘야. 이렇게 닮은 비를 세워가지고, 응? 닮은 비를 세워서 넓이의 비 제곱해서 이런 에스엑스의 관계식을 끌어낼 수 있어야 된다. 이게 포인트야. 알았어?
네.
그 산수 해보자고. H제곱분의 S. 난 왜 이렇게 산수를 싫어하는 거지, 근데? 변수가 X란 말이야?
네.
응? H의 제곱 X 마이너스 적분해주는 거니까 에이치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분의 일 X의 세제곱 닫고 H하고 영이야.
Hx 제곱.
됐어?
네.
영을 집어넣으면 어차피 영이니까 H만 집어넣어서 정리를 해주면 되겠지.
네.
H의 제곱분의 S 곱하기 H 집어넣어주면 H의 세제곱 마이너스 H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분의 일 H의 세제곱이 되겠지.
네.
됐어?
네.
이거 날라가네.
네.
왜 마이너스야? 플러스지. 왜 플러스인데. 그지? 응? 그럼 정리를 해주면은 삼분의 일 h의 제곱하고 h의 제곱하고 h 하나 남지? 삼분의 일 에스에이치가 남는다. 공식이 만들어진다는 거야. 네. 밑넓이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에다가 삼분의 일 곱해주면 뭐다? 뿔의 부피다. 근데 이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뭐가 중요하다? 이렇게 관계식을 끌어내는 게 중요하다.
중요한
그리고 이렇게 에스엑스라고 놓고 식을 세울 줄 알아야 돼. 이거는 복습할 가치가 있다.
있다.
오케이? 확인 지금 패스.
한번 보낼까요?
계속해? 끊어. 벌써 십오 분 찍었어.
상관없어요.
그냥 하시죠.
그렇지. 쟤는 상관없어. 안 보거든. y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x. x가 뭐에서부터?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을 밑면으로 하는 입체도형을 x축, x축인 평면으로 잡는. 자, 무슨 얘기냐면은 단면이 모두 반원일 때 이게 어떤 모양인지 상상이 가니?
아니요.
이걸 그래프를 그려주면 이건 뭔가 입체적으로 설명인데 사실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니까 영하고 일을 지난단 말이야.
네.
그래서 이게 위로 볼록한 약간 이런 식의 그래프야.
네.
응?
네.
근데 여기서 이렇게 저 그림을 억지로 그리자면 이렇게 반원이 생겼다는 거야. 이렇게.
음.
어, 이런 식으로 반원이 계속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벌레 느낌.
네.
알았어?
네.
애벌레 느낌. 어?
네.
이런 비슷한 과자 같은 거 있었는데 골뱅이 과자? 아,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근데 바닥은 평평해. 이런 느낌이라고. 이런 곳에 부피를 구하라는 얘기야. 이 잘라진 단면이 모두 뭐야? 반원, 반원. 무슨 얘기인지 알겠냐?
네.
아니, 이걸 밑면으로 한대. 이걸, 이걸 밑면으로 한대. 이게 밑면인데, 이? 여기서 잘라진 단면이 다 반원이잖아. 그럼 옆으로 그리자면 이렇게 되는 거지. 아, 그림 영 마음에 안 드네. 책이
그러니까 약간 무당벌레 느낌 아니에요?
무당벌레 느낌이기는 하지만 이게 약간 무당벌레 느낌이면서 약간 좀 찌그러진 느낌이라고 할까? 아니, 한쪽이, 한쪽이 직선이라고 얘는. 무당벌레는 전체적으로 둥그렇잖아. 무당벌레는 반구를 좀 잘라낸 반구의 한 부분인 느낌이잖아.
네.
근데 얘는 그렇지 않다고.
그래요?
아니, X축이
반구를 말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니지. 이거, 이거를 뭐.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거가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됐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한쪽이 평평하다니까. 한쪽이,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뚱뚱해진다니까.
아, 그, 그러니까 이렇게 있었는데 이렇게만.
아, 무슨 빵 같은 거 있는데, 그런 빵.
예?
그런 빵 있는데 왜? 한쪽이 이렇게, 이런 빵 있잖아. 이렇게 생긴.
기억 안 나요. 속으로 뻔했는데. 그래서 들어가서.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라고, 이런 느낌. 약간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굳이 이거를 표현하자면은, 음, 이런 건데 위에가 이렇게 올라온 빵 이런 만두?
아, 이거 보니까 이해됐네요.
만두 같은 거.
아, 선생님 그림을 좀 못 그리셨네요.
아, 나 원래 그림 좀 잘 그렸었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그려야 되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 개 그리니까 더 헷갈리는 것 같아요.
여러 개 그리니까 더 헷갈린다고?
책에는 딱 하나만 나와있잖아요.
어, 어쨌든 그래.
네.
교자만두? 아, 군만두? 약간 그런 느낌. 알았어?
네.
응? 어쨌든 여기서는 영에서부터 일까지라는 거야.
네.
응? 어쨌든 이렇게 이 단면. 왜 하나만 그랬냐면 이 단면을 엑스엑스라고 놓고 표시할 거거든.
네.
근데 이건 졸라 쉬워. 이게 지름이잖아.
네.
그럼 반이면?
반지름.
근데 이 지름의 이 높이, 이 지름의 이 y좌표는 결국 이 값일 거 아니야?
네.
그래 그래.
네.
그럼 이것의 반은 반지름이지 뭐. 그러니까 이로 나누는 거지. 지금 무슨 얘기인지 알고 있는 거야? 이 점, 이게 y축이야. 지금 기울여서 그린 거야. 이게 x축이고.
네.
그럼 이 길이는, 이 길이는 y값일 거 아니야? 이 y값, y값이 얘지 뭐, 얘.
네.
근데 반지름이잖아.
네.
응? 반으로 나눠야지. 제곱해야지. 근데 반, 반원이야. 반원. 이분의 일 또 곱해야지. 이게 단면의 넓이. 근데 integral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일까지 dx. 알겠냐고?
네.
아, 이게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거는 sin x로도 잘 나온다고. sin x. sin x에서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올 수도 있겠지. 응?
네.
y는 sin x. 응? 그럼 이거는 sin x가 지름이니까 이걸 이로 나눠서 뭐 해야 돼? 제곱해야지. 그리고 파이 붙여야지. 이게 단면 넓이란 말이야. integral 영에서 파이까지 이런 식으로 잘 나온다고. 알겠냐고? 사인이 나오든 뭐가 나오든 간에 다 똑같은 스토리란 말이야. 어? 근데 이 부만 나오겠어? 이런 여기다 사각형도 나온다고. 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 갖다 붙인다고.
네.
응? 그러니까 여기는 저, 저 정사각형이 조그매지겠지. 여기 아주 조그매지겠고, 끝에는 뾰족해지겠지.
네.
자냐? 어쨌든 이거 정리한 게 답이라고.
네.
알겠냐고? 계산해 주면 된다고.
선생님, 단면을 단면을 구하는 거잖아요.
응. 단면의 넓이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죠.
그러니까요.
여기다. 어.
근데 단면이 여기가 또 단면이고 여기도 단면이고 여기도 단면이죠.
맞아, 맞아. 그러니까 x가 되는 거지. x의 영에서부터 일까지 쭉, 쭉 있는 거지.
아, 영에서부터
그래서 영에서부터 일까지. 잠깐만. 영, x가 뭐냐에 따라서 이때의 단면, 그러니까 x가 만약에 이분의 일이다.
아,
그럼 딱 이분의 일일 때의 단면이 나오는 거고, x가 뭐 사분의 삼이다. 그럼 사분의 삼일 때 단면이 딱 넓이가 딱, 딱 나오는 거지.
아, 네.
응? 그걸 차곡차곡 누적해서 더해준다. 그게 적분의 개념이고. 알겠냐고?
네.
음, 그런 느낌. 산수는 패스. 스톱, 스톱, 스톱.
저렇게 정사각, 여기는 이 루트 sin x네. 계산 편하라고 루트를 씌워놨네, sin x에.
네.
sin x에 루트를 씌워놓으면 어떻게 돼? 제곱하면 그냥 sin x만 나오겠지.
네.
접근하기 편하고 나온 거야. 알겠어?
네.
다 마찬가지 문제고. 알았어?
네.
그럼 필수지 십일 번. 이건 공식도 있는데 이것도 시험에 은근 나와. 자, 이런 원기둥이 있는데 너 뭐, 뭐 집중 못하고 왜 뭐하냐?
뭐요?
집중하고 있는 거야? 응? 이걸 쭉 자른단 말이야. 이렇게 쭉 자르면 남는 부-, 남는 모양이 요거만 남는 거거든.
네.
무슨 모양인지 알겠어?
네.
응? 그림을 좀 잘 그려야겠다. 이렇게 원기둥의 한 부분을 자른 거지. 그리고 못 그린 거 아니다. 무슨 그림인지 알겠어?
네.
다행이다. 이런 식으로 잘라낸단 말이야.
네.
이 잘라낸 것의 부피를, 와, 너 진짜 태도.
아니요, 아니요.
잘라낸 것의 부피를 구하래. 근데 보통 비스듬히 자르는데 보통 각도가
네.
네.
육십 도 아니면 사십오 도 아니면 삼십 도로 잘라.
특수가.
아, 오십칠 점 몇 도 이런 걸로 안 자른다고. 특수각으로 자른다고.
네.
응? 뭔 얘기인지 알겠냐고.
네.
그럼 이거는 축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이 지름을 축으로 만들어. 알았어?
네.
그걸 X축으로 이렇게 만들라고.
네.
알겠냐고? X축으로 만들면은 이 바닥은 뭐가 될까? 원모양이 되겠지? 반원.
네.
응? Y축을 또 이렇게 만들어야 돼. Y축은 이 딱 밑면 원의 중심. 응?
네.
아, 집 가고 싶다고 낙서하고 있네. 쩐다. 저게 고삼 학생의 태도라니. 이런 식으로. 응?
네.
근데 이거를 위에서 바라보면 결국 어떤 모양이 나오겠어? 위에서 바라보면 뭐 이런, 이런 반 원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양이 나오겠지. 여기서 뾰족뾰족하게 이제 단면을 하나 그리자면은, 응? 단면을 하나 그리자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건 수직이 되겠지. 무슨 단면인지 보겠어? 이 단면은 삼각형이 되겠지. 똑똑 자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무슨 얘기인지 알아들었어? 다시 아까 그려놓고 다시 하겠다. 원래 이런 모양이었잖아. 이런 모양.
네.
그렇지. 이거를 이렇게 싹 자르는데 싹 잘라주면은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네.
그런 직각 삼각형이 나온다고. 지금 이 스토리를 하는 거야.
네.
알겠냐고?
네.
어? 근데 여기 그냥 이 그림 살 걸 그랬어. 이 그림에서 살 걸. 응? 근데 위에서 바라보면 이런 모양이 나온다는 거지.
네.
근데 이게 원점이 있으면 여기, 여기 이렇게 자른 거지.
네.
알겠냐고?
네.
어쨌든 크게 그리고 가시겠다.
크게 그리니까 못 그려지는데?
네.
어우씨. 그냥 이걸로 해. 알았어? 아, 크게 그리니까 못 그려지는데? 단면이 이렇게 여기 잘렸다 그래. 아씨, 못 그려졌는데?
아,
여기 무조건 직각이야.
네.
네.
알았어? 이거 원점이고 요 길이가 x야.
네.
x일 때 여기가 원점이거든. 응?
네.
요 길이가 x일 때 이 삼각형의 넓이를 식으로 세워야 되는 거야. 알았어? 근데 반지름은 문제에서 나오겠지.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래. 응?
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한, 바닥에서 이렇게 연결한 요 길이도 이겠지.
네.
아, 그럴 거 아니야. 그럼 여기 당연히 직각으로 돌리겠고, 그렇지.
네.
그럼 피타고라스 정리. 피타고라스 정리로 요 길이는요, 루트 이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이겠지. 이의 제곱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되겠지.
네.
아, 피타고라스 정리 여기 빗변이 이잖아.
네.
됐어? 자, 그런데 이걸 몇 도로 잘라는 얘기가 중요해. 몇 도로 잘랐대? 여기를 육십 도로 잘랐대. 이 특수각이잖아.
네.
그럼 이 높이는 얘한테 뭘 곱한다? 루트 삼을 곱한다. 육십 도일 땐 루트 삼 곱하는 거야. 사십오 도일 때 같은 거고, 삼십 도일 땐 루트 삼분의 일을 곱해주면 돼. 알겠냐고?
탄젠트 곱하는 거예요?
아, 특수각이잖아 원래. 육십 도일 때는. 육십 도일 때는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 그거니까.
아, 그거 말하는 거예요?
응.
아, 네.
그러니까 지금 얘한테 루트 삼을 곱한 게 높이인데 밑변의 길이가 얘니까 얘한테 루트 삼 곱한 게 이거지.
네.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 두 개를 곱한 다음에 또 뭘 곱해야 돼? 이분의 일 곱해야겠지.
네.
어? 이미 삼을 써야지. 그래서 이거 두 개 곱해주면 루트가 사라지니까 사 마이너스 x의 제곱이 되겠지. 됐어?
네.
인테그랄 영에서부터 어디까지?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라고? 이라고? 이까지 dx 한 다음에 이 전체니까 두 배를 해주면 되는 거지.
네.
대칭성이 존재하니까 영에서부터 이까지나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영까지는 똑같을 거 아니야?
네.
그렇지? 이걸 계산해 준 게 이것의 뭐다? 부피다. 자, 그럼 공식을 만들어 볼까? 이거 몇 도일 때야?
육십.
육십 도일 때지. 공식을 만드는 게 별로 별거 아니고 이거를 뭘로? R로 두면 돼. 그지? R로 두면 돼. 그럼 여기가 R의 제곱이 들어가겠지, 그치?
네.
됐어?
네.
이게 공식이지 뭐. 여기도 뭐가 들어가겠어? R이 들어가겠지. 이거 몇 도일 때야?
육십.
육십 도일 때. 그럼 사십오 도일 때는 뭘까? 사십오 도일 때는 루트 삼을 곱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없겠지. 그러니까 사십오 도일 때는 이게 사라져. 그냥. 알았어?
네.
그러면은 삼십 도일 때는 뭘까? 삼십 도일 때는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냐고?
네.
그럼 여기 이가 인 거고. 이렇게 공식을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지. 삼십 도는 이 길이한테 루트 삼분의 일을 곱해야 되잖아. 알겠냐고?
네.
그럼 다 한 건가?
네.
속도와 거리는 다음 시간에 하자고?
네.
와, 이십칠 분 찍었어. 이건 보기 지겹겠다.
대박.